강화유리 분석 시리즈 네 번째 주파집입니다. 목소리가 많이 차분해졌죠? 잔잔해서 듣기 좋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좀 더 잔잔하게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생각보다 주파집 강화유리에는 많은 분들이 관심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저는 안 돼. 저는 이 주파집 강화유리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판다글라스라는 이야기 때문입니다. 판다글라스라는 게 대부분 생소하실 텐데 비싼 액정 강화유리의 대명사인 코닝글라스, 한국에선 아쿠바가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판다글라스의 정확한 명칭은 중국의 똥수그룹에서 만든 판다킹 글라스로, 구글에서 검색해보면 이 코닝글라스와 비교해서 무엇이 더 좋냐는 갑을논박이 있을 정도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브랜드인 것 같은데, 아쉽게도 정확한 유리 테스트에 대한 정보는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코닝글라스와 비교를 한다니 비슷한 급만 되더라도 이 정도 가격이면 엄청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많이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브랜드를 살펴보자면요. 먼저 주파집은 한국 브랜드이고 제조는 중국에서 했습니다. 주파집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려고 보면 선택 항목에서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숫자가 낮아질수록 더 비싸게 책정을 했네요. 하여간 제품 뒤에 적혀있는 숫자들은 지들 마음대로 갖다, 가격은 5D가 5,700원, 배송비 포함하여 8,200원이고요. 4D는 7,900원, 배송비 포함해서 10,400원, 3D는 8,700원, 배송비 포함 11,200원입니다. 전부 다 하나씩 들어있어요. 다른 강화유리 제품도 하나 있긴 한데 그 제품은 제가 미처 확인하지 못해서 구매는 못했지만 유리는 모두 다 동일한 스펙이라고 판매자가 친절하게 말하는 걸 믿어보고 이 세 가지 제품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5D를 열어보니까 가이드 툴이 없네요. 유리 한 장이랑 클리닝 키트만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신지모루 하이브리드랑 동일하게 테두리가 플라스틱 재질로 감싼 형태예요. 들리시죠? 4D는 일반적인 테두리가 있는 강화유리 제품이고요. 가이드 툴은 없습니다. 3D도 없고요. 똥손은 사지 마라 그런 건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클리닝 키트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안에는 먼지 제거 스티커 2개와 극세사 천, 알코올솜 하나씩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꾸 잔잔하게 말하다 보니까 좀 재수없는 것 같아요. 5D 제품을 보자면 모서리 부분이 굉장히 날카로운 느낌이 들어요. 두께는 0.47, 굉장히 얇고요. 필름을 제거하고 측정해보니 0.26이 나옵니다. 테두리를 갖다 붙이는 것 때문에 얇게 만드는 건가? 보시면 신지모루 하이브리드와 동일하게 이렇게 쭉 벗겨지게 됩니다. 무게는 8.6g. 지금까지 리뷰했던 제품 중에 가장 가벼워요. 다음은 4D 제품인데요. 4D랑 3D의 차이점은 정확하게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딱 봤을 때 3D에 베젤 프린팅이 되어 있는 두께가 좀 더 두껍고 살짝 유리도 4D가 더 얇은 느낌이 들고요. 테두리는 라운딩 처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두께는 0.51, 일반적인 테두리가 있는 강화유리 제품 중에서는 얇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접착제를 뜯어내봤는데 이것도 잘 안 뜯기네요. 접착제가 두꺼워서 잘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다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접착제의 문제인가? 아무튼 이렇게 벗겨내고 다시 측정을 해보니 0.34, 완전히 벗겨내지는 못했으니까 0.33 정도가 될 듯 하네요. 어떻게 대신 팔아주는 사람도 아니고 자기 브랜드 물건 자기가 팔고 있는 건데 이런 걸 모를 수가 있는 걸까요? 무게는 9.7g입니다. 지금까지 리뷰했던 제품 중에서 테두리가 유리로 칠해져 있는 제품 중에서는 가장 가볍고 얇은 제품이에요. 다음은 3D입니다. 가장 비싸다는 건 가장 좋은 제품이라는 건데 뭐가 더 좋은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테두리 마감은 좋은 편입니다. 두께는 0.57, 필름을 떼어내고 보니까 0.35입니다. 무게는 10.8g이고요. 칼로 한번 긁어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이건 좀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미세하게 살짝 흠집이 난 건 느낄 수가 있어요. 4D와 3D는 흠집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한번 구부려 볼 거예요. 댓글에서 여러가지 요청이 있었는데요. 저도 이렇게 갑자기 구독자 수가 늘어날 줄 모르고 돈을 안 들이고 하고 있었는데 영상의 질을 높여보고자 테스트할 수 있는 장비를 하나씩 구비하고 있는 중인데요. 많은 분들이 문의하신 벨킨이나 아쿠바 등 하이엔드급 제품은 빠른 시일 내에 장비를 갖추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고, 쇠구슬 낙하 실험이나 엣지 부분 강도 테스트도 해줬으면 좋겠다는 요청이 있었는데, 사실 쇠구슬 낙하 실험을 생각 안 해본 건 아니지만 이게 손맛이 어느 정도 테스트한 제품이 많아지면 개인적으로 좋았던 제품들을 다시 구매해서 모서리 파손이나 쇠구슬 낙하, 경도를 비교하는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5D 제품은 이렇게 구부려 봤을 때 동그랗게 말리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지금처럼 유리가 얇은 제품은 원래 잘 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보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4D 제품. 이렇게 구부리고 보면 동일하게 둥글게 말리고 조금 더 힘을 주면 깨지게 되는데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중간에서 중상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다음은 3D 제품. 좀 더 두껍기 때문에 휘었을 때 더 잘 깨질 텐데 꽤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 이건 중상 정도 되는 느낌입니다. 깜빡하고 크기 비교를 안 했는데 3D와 4D 둘 다 크기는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총평. 고릴라 글라스와 비교하던 판다 글라스는 생각만큼의 퀄리티는 아니었고, 나는 테두리가 플라스틱이 좋아 라고 생각하시면 신지모루 하이브리드보다는 주파집 5D, 테두리가 유리로 되어 있는데 적당히 보호도 되면서 얇은 걸 원한다면 현재로는 4D 제품을 추천. 모든 제품에 가이드 툴이 없기 때문에 셀프 부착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구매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